어린이조선일보 김서연 기자입니다. NI 오면은요, GPT 만든 오픈AI, 애플 디자이너와 손잡은 이유는 이라는 굉장히 재밌는 내용인데요. 함께 본문을 살펴보고 문해력 쑥쑥 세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문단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자기기를 만드는 애플이 가장 중요시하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디자인이에요. 아이폰, 아이팟, 아이패드 등 애플의 주요 제품은 단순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이죠. 이런 애플 제품을 디자인한 사람은 바로 조너선 아이브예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특히 젊은 친구들이 아이폰을 선호하는 이유가 아이폰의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서 많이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디자인한 사람이 바로 조너선 아이브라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는 애플을 만든 스티브 잡스의 가장 친한 친구였죠. 잡스가 아이브를 내 영혼의 단짝이라고 부를 정도였으니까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단을 정리하면요. 잡스의 단짝인 조너선 아이브라는 사람이 애플의 디자이너였다라는 내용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지식이 팡팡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은요, 미국의 전자기기 제조 및 앱 서비스 기업인데요. 스티브 잡스가 1976년 4월 1일 창업을 해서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PC 시대를 연 것을 넘어 스마트폰과 모바일 앱 서비스 시대를 연 상징적인 기술 기업으로 평가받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옆에 사과를 누가 한쪽 베어 먹은 것 같은 그런 그 로고가 있죠? 누구나 익숙한 애플의 로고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문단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아이브가 올해 애플이 아닌 오픈 AI와 손을 잡았어요. 2019년 아이브는 애플을 나왔고 러브프롬이라는 회사를 차리면서 애플과 완전히 갈라섰어요. 그는 작년 AI 서비스에 최적화된 기기를 개발하겠다는 목표로 회사 IO를 만들었는데요. 오픈 AI가 IO를 9조 원에 인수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어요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요, 아이브가요, 애플이 아니라 오픈 AI와 손을 잡았는데, 이 오픈 AI는 우리가 아는 챗GPT를 만든 회사죠. 그 회사와 손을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러브프롬을 세우고 이제 애플을 나와서 IO를 만들었는데 이것을 오픈 AI가 9조 원에 인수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다는 거죠. 그렇다면 인수는 어떤 단어인지 지식이 팡팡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수는요, 끌 인에 받을 수 해서요, 물건이나 권리를 건네받음을 얘기해요. 그래서 사들여가지고 그것에 대한 권리나 권한을 사는 것이 되겠죠. 왜 오픈 AI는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회사에 9조 원이라는 큰 돈을 걸었을까요? 여기까지가 이 문단이 되는데요. 이 문단을 정리하면은요, 아이브가 애플을 나와서 회사를 차렸는데 그 회사의 이름이 IO이고 그것을 올해 이제 오픈 AI가 9조 원에 인수하겠다라고 밝혔다라는 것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문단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오픈AI가 IO가 가진 55명의 인재를 확보하기 위함이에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인재라는 단어 어휘력 쏙쏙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재는요, 사람인의 제목제에서요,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학식이나 능력을 갖춘 사람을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뛰어난 사람을 보면은 저 사람이 인재다라는 말을 많이 하죠. 근데 이 애플의 인재다라는 거예요. 55명의 직원은 애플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뛰어난 사람들이거든요. 사실상 오픈 AI는 9조 원을 들여 애플의 뛰어난 인재들을 빼온 것이나 다름없는 셈이죠. 그래서 세 번째 문단의 경우에는 이제 IO가 9조 원을 들여서 55명의 애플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뛰어난 사람들을 사들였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네 번째 문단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O는 기존 스마트폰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형태의 기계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요. 화면 없는 AI 시대를 위해 기계를 손으로 들고 다니는 것이 아닌 사람의 몸에 착용할 수 있는 전자기기를 만들고자 하는 거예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번째 문단을 정리하면요. IO는요, 이제 화면 없는 AI 시대를 위해서 기계를 몸에 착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목표다라는 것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문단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은 아이브의 디자인 철학과 올트먼의 AI 기술이 결합하면 애플에 큰 위협이 될 것으로 예측하는데요. 잡스의 단짝이 애플의 최대 경쟁자로 돌아온 지금, 앞으로 AI 시장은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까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이라는 단어 어휘력 쏙쏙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학은요, 밝을 철에 배울 학해서 자신의 경험에서 얻은 가치관이나 신조를 얘기해요. 그래서 나에게도 철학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나와 다른 누군가에도 철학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철학과 아이브의 디자인 철학과 올트먼의 AI 기술 결합을 했을 때 애플에게 큰 위협이 될 수 있다. 이게 마지막 문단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을 보시면요. 여기 전설적인 애플의 아이폰 디자이너 조너선 아이브의 모습이 있고요. 그 옆에 이제 있는 사람이 오픈AI CEO 샘 올트먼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손을 잡아서 이제 이 애플이라는 회사에 어떤 위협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문해력 쑥쑥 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너선 아이브는 애플에서 어떤 일을 했고 어떤 회사를 세운 인물인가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건 첫 번째 문단과 두 번째 문단에 나와 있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단에서는 조너선 아이브가 어떤 인물에 대한 내용이었냐면 애플 디자이너예요. 그래서 첫 번째 문단 가시면요. 이 사람이 이제 아이폰, 아이팟, 아이패드 등 애플의 주요 제품을 단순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든 사람이 바로 이 아이브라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이 두 번째 문단 보시면 애플을 나와서 회사를 차려요. 첫 번째로 러브폼이라는 회사를 차렸고요. 작년에 이제 아이오를 만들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회사를 세웠냐면 러브프롬과 아이오라는 회사를 작년에 세웠죠. 러브프롬은 이제 2019년에 세웠고요. 아이오는 작년에 세웠어요. 근데 이 아이오를 오픈AI가 9조 원에 인수를 했죠. 그래서 2번 문제 살펴보면 오픈AI가 아이오를 9조 원에 인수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요, 세 번째 문단에 나와 있는데요. 오픈AI가 아이오가 가진 55명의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서이다. 이 인재들은요, 애플의 핵심적인 역할을 한 뛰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 문제 답을 정리해보면요, 이제 아이오의 애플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인재 55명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인재들을 데려오기 위해서 9조 원이라는 큰 돈을 투자한 것이 되겠죠. 그렇다면 마지막 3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이 오픈 AI와의 경쟁에서 이기려면 어떤 제품을 만들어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보세요. 사실 애플도 이미 지금 위기란 걸 깨닫고 비밀리에 뛰어난 제품을 생각하고 있을 텐데요. 그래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질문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정리를 해보면요. 그래서 지금 아이브하고 오픈 AI가 손을 잡고 만들려고 하는 제품이 뭐냐면 화면 없는 AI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전자기기를 손으로 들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몸에 착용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기기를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애플이 일단 이것을 화면 없는 AI를 아이브와 오픈 AI보다 먼저 만들 수 있다면 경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만약에 아이브와 오픈 AI가 먼저 이 시장을 선점하게 된다면 애플은 또 다른 무언가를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묻고 있는 질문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화면 없는 AI를 능가하기 위해서는 결국 AI가 인간 몸속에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간의 몸에 이식할 수 있는 AI 칩을 개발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AI 칩을 우리 손목이나 뇌 이런 데 인식을 해가지고 우리가 직접 말을 하거나 입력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즉각적으로 이제 정보를 교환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AI 제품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애플이 이제 오픈 AI와 아이브보다 먼저 화면 없는 AI를 만들거나 그게 안 된다면 그거보다 더 뛰어난 AI 칩 기술을 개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다른 의견이 있다면 함께 친구들과 이야기, 의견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NI 오면 해설 강의였습니다.